거기 입구 들어가는 거 B로 들어가면 되나요?
게이트 일, 이 아무데나 들어오시면 상관없어요.
알겠습니다. 여기가 게이트 이였나? 일. 게이트 일? 인크커피 써있네. 게이트 일로 들어가셔서 인크커피 따라가시면 됩니다. 인크커피 다산점에 왔습니다. 카페 디저트 판매하는 곳이고요. 네이버 지도 보시면 인크커피 다산점 카페 디저트라고 써 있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따라가시면 인크커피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엄청 넓은 공간이고요. 베이커리 카페는 위층으로 올라가셔야 합니다. 저희가 지금 온 곳은 잉크 에스프레소라는 곳이고 커피, 베이커리, 푸드로 있는 일 층으로 가겠습니다. 인크커피 같은 경우는 일 층이랑 그리고 여기 지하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 층은 베이커리 푸드를 판매하고 있고 지하 일 층은 서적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 베이커리 종류랑 그 외에 커피 등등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양주 다산 신도시에 이런 곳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신기했고요. 인크커피는 베이커리, 푸드, 그리고 음식 등등도 굉장히 다양한 것들 많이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나의 생각이 더 진해지는 곳, 퀄리티 높은 스페셜티 커피와 다양한 디저트, 디시 메뉴와 함께 감각적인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며 생각이 점점 진해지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간도 굉장히 넓어서 가족끼리 오기도 좋고요. 특히나 분위기도 좋기 때문에 연인끼리 오시기도 정말 좋습니다. 실제로 제가 갔을 때 커플들을 많이 봤습니다. 잉크커피에서 드립백 커피랑 나머지 굿즈 같은 것도 구매할 수 있고요. 선물용 상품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저기 구경할 것도 많고 음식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고요. 우선 한번 들어가면 볼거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루함이 전혀 없으실 겁니다. 일 층으로 오시면은 베이커리 종류가 정말 많이 있고요. 샐러드, 샌드위치, 연어크림 베이글 샌드위치, egg and bacon 베이글 샌드위치. 소시지빵 넣은 거고요. 그 외에도 종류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한번 쭉 봐보세요. 제가 직접 촬영을 해봤습니다. 빵 촬영하고 이름이랑 가격표 등등도 하나하나 모두 촬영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름은 모르지?
음, 저거 봐야 돼.
아, 여기에 커피 주문하는 거야? 추가로?
Signature blended 에이드, 드립커피, 논커피, 커피, 티 등등 종류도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인크커피에서는 빵뿐만 아니라 이렇게 음료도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고르고 이곳에서 계산을 했고요.
네.
네, 네 시간 넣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얘기 나눈 거는 주차를 네 시간 넣어주셨다는 겁니다.
선생님 엄마한테 할까? 뭐야?
오이시? 나도. 나도 하나 줘. 보여줘. 돌려. 또 앞쪽. 어. 오케이, 먹어. 바나나, 이게 바나나 브릴레, 바나나 브릴레 Danish, 치즈 포테이토 베이글 맞지? 그리고 스리라차 소시지 페스츄리가 아까 먹은 거고, 단호박 치아바타, 아메리카노, 제주 한라봉 blended. 이게 치즈야? 안에?
아니야.
감자야? 어. 감자랑 치즈네.
위에 치즈가 있는 거지.
여기가 치즈? 이게 감자?